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재경 부안군향우회 행사장에서 펼쳐진 특별한 무대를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 무대는 웃음과 감동, 음악과 추억이 어우러진 잊지 못할 순간들이 가득한 공연이었으며 아기호랑이 김태연이라는 예명으로 무대에 오른 공연자의 에너지와 진심이 관객 한 분 한 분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공연의 기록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와 고향에 대한 애정, 그리고 관객들과의 따뜻한 소통이 녹아있는 소중한 기억의 기록입니다. 공연은 무대의 어둠을 깨는 밝은 조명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첫 순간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고 무대 위에서는 음악 소리와 함께 경쾌한 리듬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나대장 고맙습니다라는 한마디와 함께 공연자는 자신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선보이며 음악에 맞춰 리듬감 있게 뚝뚝뚝 하는 소리와 함께 마음속 깊은 곳에 피어나는 감정을 노래하듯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관객들은 그의 말투와 표정에서 진심 어린 감동을 느낄 수 있었고 이어지는 음악과 함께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 송이 꽃처럼 무대 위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어지는 첫 곡의 도입부에서는 세월 기다리는 만토연, 새한 너는 하느냐라는 가사가 흘러나오며 그의 목소리 속에 묻어나는 애틋한 정서와 함께 관객들에게 인생의 덧없음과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새들아 보지 마라, 천천것도 하지 마라라는 말 한마디에 담긴 그의 철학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메시지를 전해주었고 내가 꽃이다, 내가 바로 내가 꽃이다라는 자신감 넘치는 선언은 무대 위에 모인 모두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선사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박수를 보내며 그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었고 무대 위에서는 음악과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특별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 무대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감성적인 노래뿐만 아니라 공연자가 직접 관객과 소통하며 펼쳐낸 유쾌한 이야기에 있었습니다. 약 삼 분 십구 초 즈음 그는 자신 있게 자, 테이 정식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테이입니다라고 인사하며 본격적으로 자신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발랄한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는 이미 관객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곧이어 향후의 신년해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는 감사의 인사와 함께 고향 부안에 대한 애정 어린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고향을 향한 그리움과 사랑, 그리고 그곳에서 자라온 사람들이 겪은 삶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묻어 있었고, 관객들은 그 진솔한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이며 공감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이 부안에서 태어나 자랐다는 사실을 유쾌하게 풀어내며 저는 부안군 할 아파트에 태어났어요. 아니, 아파트에 태어난 게 아니라 공동에서 태어났는데 재곤 부입니다라는 말로 고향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런 발언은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고향 부안이 얼마나 따뜻하고 소중한 곳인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가 고향을 이렇게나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한결같은 미소를 지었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정이 깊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고향의 익숙한 풍경과 그곳에서 자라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언급하며 여기 계신 분들이 부안에서 나고 자라는 분들이 거의 팔십팔 퍼센트 이상, 아니 구십 퍼센트 가까이 시집이나 장가 간 사람들입니다라고 농담 섞인 이야기들을 이어갔고, 이러한 유머러스한 말투는 관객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어지는 순간 그는 관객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하기 위해 태연아, 하고 싶은 말 있어? 라고 청하며 관객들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이 최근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전하며 전라국 표현으로 너는 나이가 몇 살이니? How old are you? 라는 표현을 시도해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과 재치 넘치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으며 동시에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한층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공연 중간에 강진 선생님의 문풍지 우는 밤이라는 곡을 언급하며 그 곡을 준비했다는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무대 위에 음악적 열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제안에 맞춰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하며 그가 노래할 때마다 함께 따라 부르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음악이 다시 흐르면서 무대 위에서는 그가 옛 시절을 회상하는 듯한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으라 몸을 였더니 그때 그 시절 현화가 라는 가사가 흘러나오자 관객들은 과거의 추억과 함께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소중히 느끼게 되었고, 그의 노래에는 젊은 시절의 아련한 감정과 함께 당시의 어려움, 배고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았던 삶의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노래 속에서는 마치 시간의 흐름을 따라 잊혀진 추억들이 하나하나 소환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그로 인해 무대 위와 관객석 사이에는 특별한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때때로 자신만의 독특한 어조로 하이하는 목에 성이 불나라 몸을 였더니 와 같이 즉흥적인 가사를 선보이며 순간순간 변하는 감정들을 관객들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무대는 계획된 노래와 즉흥적인 농담, 그리고 관객과의 진솔한 대화가 어우러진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팔 분 오십육 초 즈음 그는 무대 위에서 오늘 초대해주신 이원자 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라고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말을 전하며 부안에 있는 여러 인연들과의 따뜻한 기억을 회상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자신이 부안에 살면서 만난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언급하며 그들에게 보내는 감사와 애정의 메시지를 잊지 않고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풀어내며 관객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 옛날에는 살 데가 있었어. 문을 짓고 닫고 넘기다가 같은 거야라는 말과 함께 과거의 어려움과 추억을 회상하면서도 지금의 즐거운 시간을 소중히 여기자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말들은 단순한 회상에 그치지 않고 지금의 삶에 대한 감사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에 따뜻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또한 그는 남자들은 양이야, 수단양이라는 유머러스한 표현을 사용하며 가정의 역할에 대해 웃으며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여자 운대 우리 남자분이 불상이 좋다라는 말과 함께 가정에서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가볍게 농담을 건네면서도 그 속에 담긴 진심 어린 애정은 관객들로 하여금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공연 중반부에 이르러서는 자신이 최근 겪은 사춘기의 변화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요즘 제가 유리 사춘기 나왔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사춘기의 반항적인 기질 대신 어머니와의 따뜻한 유대감을 강조하며 부모님께 효도하는 모습을 보였던 일화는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그는 단순한 가수나 연예인을 넘어 우리 모두가 겪는 성장의 한 부분을 공유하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솔직한 고백과 따뜻한 말 한마디에 함께 웃고 공감하며 그와의 거리가 더욱 가까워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무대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그는 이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마지막 곡을 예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라는 말과 함께 관객들은 이미 무대 위의 분위기에 취해 있었고 그의 다음 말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만약 여러분께서 땡땡이라이 두 글자 단어를 외신다면 제가 한 곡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유쾌한 제안을 덧붙이며 자신만의 신곡 홍키키를 선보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 신곡은 그의 새로운 도전이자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특별한 노래로 그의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과 고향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담겨있는 곡이었습니다. 그는 우리 어머님은 연만 두 대 정도 돼 보이시는데 또 우리 어머님께서는 두 대 정도 돼 보이신다며 웃음을 자아내며 때로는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동시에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이어서 무대 위에서는 그의 신곡 홍키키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고 관객들은 그 경쾌한 리듬에 맞춰 손뼉을 치며 함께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리듬은 마치 한 편의 코믹한 시처럼 흘러나왔으며 빨리 올 수도 있고 관절, 무릎, 르피라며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을 유머러스하게 풀어내는 모습은 무대 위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표현과 어투로 이 홍키통키는 곡을 들으면 그런들이 싹 다 날아갑니다라는 말을 하며 관객들에게 웃음과 환호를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이 순간 무대 위와 관객석 사이에는 하나의 거대한 에너지 파장이 형성되었고 모두가 함께 하나 되어 즐기는 그 감동의 순간은 오래도록 기억될 듯 했습니다. 무대의 분위기는 점점 더 고조되었고 그는 모두 다같이 눈치 거의 나고 해 소리 질러라는 외침과 함께 관객들에게 일제히 춤을 추자고 독려했습니다. 이번이 다가도록 다 같이 춤을 쉽시다라는 그의 외침에 관객들은 주저없이 발걸음을 맞추며 무대 앞마당에서부터 뒤쪽 구석구석까지 모두가 함께 춤을 추고 노래하는 잔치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발과 아들은 모자 놀러 쓰고 당당하게 거리를 가서 다 끼, 거기 거기 거기기에 비켜라라며 유쾌하게 농담을 던졌고 마치 한편의 코미디 쇼처럼 관객들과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폭소를 터뜨리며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고 한마음으로 즐기는 그 순간들을 온전히 만끽했습니다. 또한 공연 도중 그는 카메라와 사진 촬영에 관한 이야기도 풀어내며 이제 한 번만 주면 어떡해요? 사진 찍어줄게라는 말과 함께 관객들 사이에서 사진 찍으라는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 순간 그는 웃으며 딱 한 사람이 찍어도 이쁘다고 말하며 자신이 찍힌 사진을 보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우리 집에 소리가 떨어져 가지고야 자 나셨어요라는 표현과 함께 그가 무대에서 벌어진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유머러스하게 풀어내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웃음을 선사하였고 그와 관객들 사이의 소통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진솔한 분위기로 이어졌습니다. 공연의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그는 마지막 앵콜을 외치는 관객들의 함성에 응답하며 마지막 마지막 진짜 앵콜이라고 외쳤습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이 준비한 메들리 곡을 시작하며 한백년 메들리라는 제목의 곡을 선보였습니다. 이 메들리에는 여러 시절의 명곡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있었고 관객들은 익숙한 멜로디와 가사에 따라 자연스럽게 몸을 흔들며 함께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 세월의 추억과 함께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가 가득 담겨 있었으며 관객들은 그와 함께 울고 웃으며 진심 어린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대는 서서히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고 그는 여러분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라는 따뜻한 외침과 함께 무대 중앙에 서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애정과 함께 지금 이 순간을 함께 해준 모든 이들에 대한 고마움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고, 관객들은 그의 마지막 인사에 맞춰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무대를 감싸 안았습니다. 사라시다 다해서 여러분, 한복보가 다시 한다는 그의 말은 마치 오래된 친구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는 듯한 따스한 분위기를 자아냈으며, 관객들은 그와 함께한 시간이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영화와도 같았다고 느꼈습니다. 공연이 끝나갈 무렵 그는 다시 헤어지면 헤어지면 비며 시려도 목을 찌다라는 감미로운 말과 함께 가족과 고향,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떠올리며 진솔하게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순간 무대 위와 관객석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애틋한 정서가 흐르며 모두가 하나 된 듯한 따스한 감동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는 원이겠습니다. 주주라는 짧은 말로 오늘의 무대를 마무리하며 관객들에게 감사와 작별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무대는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 고향에 대한 애정, 그리고 관객과의 따뜻한 소통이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공연 내내 웃음과 눈물, 그리고 음악의 선율이 하나 되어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였고, 관객들은 그 열기와 감동 속에서 잠시나마 현실의 고단함을 잊고 온 마음을 열어 서로의 정을 나누었습니다. 무대 위의 아기 호랑이 김태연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과 고향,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한편의 아름다운 서사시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던 모든 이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자신들의 어린 시절, 가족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으며, 그 기억들은 앞으로의 삶 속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웃음, 그리고 유쾌한 농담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건네며 다시 한번 삶의 소중함과 사랑의 가치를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무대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 공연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인간적인 온기와 진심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오늘 무대에 함께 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도 각자의 자리에서 웃음과 감동을 잃지 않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무대 위에서 진솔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낸 아기호랑이 김태연은 우리에게 언제나 내가 꽃이다. 내가 바로 내가 꽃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사랑하는 삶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 한 순간도 허투루 지나가지 않았으며 한마디 한마디 속에 우리 모두의 인생이 담겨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밤 무대 위에서 흘러나온 음악과 그의 목소리, 그리고 관객들과 함께 나눈 따뜻한 웃음과 눈물은 우리 모두에게 한 편의 시와도 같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서로의 얼굴에 미소를 띄우며 오늘의 그 특별한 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하루의 피로와 걱정을 잊은 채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순간을 함께 나눈 기쁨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의 무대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 웃음과 감동, 그리고 따뜻한 소통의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으며 각자의 삶 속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이끌어주는 소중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하나 되는 경험을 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안의 따스한 정취와 그곳에서 자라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무대를 통해 생생하게 전달되었고, 그 속에서 우리는 인생의 여러 가지 아름다움과 슬픔, 그리고 웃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삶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만 무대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여러분께 진심 어린 작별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의 소중한 추억들이 여러분 각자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 힘들고 지칠 때마다 다시 한번 웃음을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무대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다음 만남의 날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